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무서워서 실시간에 켜봤어요. 지금 엄마 아빠가 다 외출하셔서 집에 저밖에 없어요. 그래서 킨 거예요. 뚜비님 안녕하세요. 그러게요. 꼭 귀신이라도 나올 것 같아요. 무서워요. 저도 모르겠어요. 까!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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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너희들은 내 손 안에 달려달라고? 하하, 싫다. 안 돼! 어? 뭐지? 꿈꾼 건가? 내가 왜 실시간에 키고 있지? 네? 무슨 소리세요? 아, 뭔데요? 아, 저도 알려줘요. 어쨌든 그럼 안녕히 계세요.